자, 제가 이제 유월, 유월 초쯤이었죠? 예, 국제 밀 가격에 매수, 매수해야 된다. 왜냐하면 흑해 곡물협정이 <clears throat> 칠월 중순인데, 예, 칠월 중순인데, 저기, 그때, 그때가 언제였어? 예, 밀. 찾으려면 또 항상 이게 안 보이더라고요, 여러분. 그죠? 또 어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유월 초쯤에 제가 말씀드렸었고, 그래서 밀 인버스가 많이 올라, 밀 레버리지가 많이 올랐었어요. 예, 올랐다가, 올랐다가 이제 재료가 소멸되면서 좀 쭉 빠졌었어요. 예, 빠졌다가 다시 오늘 또 이제 여기, 여기 있네. 예, 요거, 예, 여기 그때 제가 여기 아마 여기 칠천 원대에서 아마 칠천, 칠천 원대 중반에서 의견 드렸다가, 예, 다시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에, 아마 이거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, 근데 지금 추격하는 건 조금 늦은 것 같고, 원래 살려면 어제 샀어야 되는데, 예, 혹시 눌리면, 혹시 눌려주면 한 번은 여러분들이 다시 살 수 있지 않을까, 예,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게, 이게 왜냐면 어쨌든 곡물협정이 파기됐기 때문에, 이 아시다시피 미국, 저기 미국이 아니라 러시아 애들이 언제든지 또 흑해 지역에 그 곡물을 수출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배를 향해서 나포를 하거나 뭐 공격을 하거나, 예, 또는 뭐 항구를 뭐 못 쓰게 만들거나 이럴 만행을 저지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, 이게, 예, 이 곡물협정 허용을 중단한다는 얘기는 뭐냐면, 아시다시피 이게 아시다시피 그, 어, 중앙아시아, 우크라이나가 옛날에는 거, 거기를 중앙아시아라고 했잖아요. 중앙아시아. 예? 중앙아시아 대평원, 곡창지대. 그래서 굉장히 그 유럽 지역에서, 유럽과 아시아 지역에서 그 밀 생산은 일 위예요. 거기가 워낙 넓은 그 대평원이라. 그래서 밀 수출이 그동안도 많이 됐었는데, 이제 전쟁 터지고 그 밀을 수출할 수 있는 항구가 밑에 거기 어디죠? 그 밑에 했던 그 지금 전쟁 나는 크림반도 그, 그쪽에 항구가 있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많은 곡물이 어디로 가요? 주로 중동으로 가죠, 여러분들. 중동. 예, 흑해를 건너서 중동으로 가가지고 중동의 그, 그 산유국들한테 주로, 예, 밀가루 빵으로 바뀌는 <laughs> 그런, 그런 역사가 있었는데, 예, 그거를 이제 그 전쟁하면서 애들이 계속 공격하고 하니까 수출을 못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전 세계 곡물 가격이 그때 급등했잖아요. 밀가격도 급등하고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곡물 협정을 맺어가지고 당분간, 예, 수출하는 것만큼 막지 말자 그랬는데, 이제 푸틴이 뿔나니까 최근에 뭐 이것저것 잘 안 되니까 뿔나니까, 예, 러시아 쪽에서 요거를 이제 어, 곡물 협정을 파기했어요. 파기. 오늘자로. 예, 그래서 아마 이거 분명히 뭔가 또 지정학적 리스크 또 나옵니다, 여러분. 예, 식량과 비료 수출을 방해, 방해할 거라고 분명히 봅니다, 러시아가. 예, 그래서 이제 밀가격은 다시 오름세로 바뀌지 않냐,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, 밀가격. 예, 이게 지금 쫓아가기는 좀 그렇고요. 예, 좀 눌려주면 지금 이제 뭐 팔천오백 원까지 벌써 올라, 칠천팔백 원 찍고 올란 상태라 조금 내려주면, 아니면 분할로 들어가시든가, 예, 밀가격은 다시 한번, 예, 고점을 살짝, 최근 고점을, 그렇다고 폭등으로 갈 것 같지는 않고요. 예, 최근 고점을 살짝 넘기는 수준, 뭐 한 만 천 원 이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어요. 밀가격이. 예, 이게 요, 요거는 아시다시피 이티엔이니까 얘는 또 곱하기 일짜리입니다. 곱하기 이도 아니고. 예, 그러니까 조금 밀에 관심 있는 분들은, 국제 식량 가격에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, 예, 매수할 수 있는 타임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국제밀 오늘 곡물협정 파기로 당분간, 예, 상승 곡선을 갈, 갈 가능성이 높다, 이 말씀을 드립니다.